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무름병 농약 살포 없이 확실히 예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비가 자주 오고 습도가 높아서 배추밭에 고민이 많으시죠? 배추 결구가 한창일 때 이런 날씨가 계속되면은 배추의 가장 무서운 병, 무름병이 찾아옵니다. 수확을 앞두고 농약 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그냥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텃밭배추 농약 살포 없이 무름병을 예방하고 이미 걸린 무름병 배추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 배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은 무름병 발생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없고, 기타 특별한 병해충 발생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텃밭의 배추인데 이 정도면은 양호하지 않습니까? 다만 아직까지 크지 않고 지금 한창 자라고 있는데 수확 시기가 아직 한 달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충분히 클 수 있습니다. 현재 중요한 것은 특별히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무름병 발생은 병원균, 고온다습, 물관리 실패, 상처를 통한 감염이 주 원인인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무름병은 세균성 병으로 잎이나 줄기 속이 물러지면서 썩어버리는 병입니다. 특히 결구가 진행 중일 때 잎 사이가 습하면 병이 빠르게 번집니다. 처음에는 잎이 살짝 젖은 듯 하다가 금방 냄새나고 물컹해집니다. 비가 자주 오면은 하루 이틀 만에 밭 전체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배추밭에 무름병이 발생했으면은 사후 관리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세요. 병든 배추는 절대 방치하지 말고 즉시 뽑아내어 밭으로 반출해야 합니다. 밭에 그대로 두면은 빗물이나 작업 중 접촉으로 세균이 옮아갑니다. 그리고 제거한 배추는 퇴비로 사용하지 말고 멀리 땅속에 묻어서 처리하세요. 두 번째는 배추와 배추 사이에 혹시 요런데 물이 고여 있으면 빼주고, 다음에는 비닐 멀칭 속에 혹시 물이 고여 있으면은 구멍을 내어서 물을 빠지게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농약 없이 이렇게 관리하면은 수확 때까지 무름병 발생이 억제됩니다. 첫째, 밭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하여하고 배추 포기 사이에 간격을 충분히 두어서 통풍이 좋도록 하면은 병균 번식이 억제됩니다. 결구가 시작되면은 밑에 늙은 잎 이런 거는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통풍이 잘 되어서 세균 발생이 억제됩니다. 세 번째는 농약이 아닌 유용 미생물을 사용하면은 세균성 병에 도움이 됩니다. 물에 희석해서 엽면 또는 토양에 살포하면 병원균 억제 및 토양균 균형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제제 제품은 무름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비 맞은 뒤 신속한 관리입니다. 비가 그친 후에는 바로 배추 사이사이를 흔들어서 물기를 틀어줍니다. 예, 물기가 오래 있으면 또한 세균의 번식이 쉽기 때문에 배추잎의 물기가 빨리 마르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규산 또는 수용성 칼슘제 계열을 엽면에 뿌리면은 잎과 줄기의 세포벽이 단단해져 세균 침입을 억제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꿀팁을 말씀드리면은 비가 연속으로 올 때는 작업 중 포기 사이를 밟지 말고 흙이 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무름병은 흙 튀김, 작업 도구, 손, 장화 등으로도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이상 정리하면은 무름병은 한번 발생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병든 잎은 보는 즉시 제거하고 예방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상 배추 무름병 농약 살포 없이 확실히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